안녕하세요. 씰비샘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양말목을 활용한 시간입니다. 이번에는 예쁜 꽃 가랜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학생들과 협동해서 만들어도 좋고 선생님께서 미리 방학 동안 만들어서 새학기 교실 환경 꾸밀 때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 장식하고자 하는 장소를 고려하여 꽃의 개수를 조절하시면 됩니다. 저는 꽃 6송이를 기본으로 잡아보았습니다. 꽃 한 송이당 양말목 10개가 필요하고 중간에 연결끈 1개씩 들어갑니다. 넉넉하게 한 줄당 70개 정도씩 준비하시면 됩니다. 좋아하시는 색감으로 준비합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양말목 하나를 잡고 반으로 접어 왼손 검지와 중지에 끼워둡니다. 다른 하나를 잡고 역시 반으로 접어 왼손에 끼워둔 것의 아래에 십자로 넣습니다. 이 상태에서 한쪽 구멍에 엄지검지를 넣고 맞은편 끝을 잡아 당겨줍니다. 이러면 영어 대문자 T자처럼 되는데요. 이 가운데 가로선이 있는 쪽이 앞입니다. 뒤에는 가로선이 없습니다. 이게 꽃잎 한 장입니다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양말목 반을 접어서 왼손 중지 검지에 끼우고 다른 하나를 접어서 밑에 넣고 엄지검지 끼워서 건너편 다른 쪽을 잡아서 당겨줍니다. T자가 되지요? 이 가로선이 있는 쪽이 앞쪽입니다. 이렇게 꽃잎 5장을 반복하여 만들어줍니다.
5장의 꽃잎이 완성되었다면 다른 양말목 하나를 들고 꽃잎 5장을 연결해 줄 겁니다. 꽃잎 T자 왼쪽부터 아래쪽, 오른쪽 순서로 끼워줍니다. 세 군데를 모두 통과합니다. 흰색 양말목 끝을 왼손 새끼손가락에 끼워두면 안 빠지고 좋습니다. 이렇게 흰색 양말목에 꽃잎 5장을 모두 통과시켜 걸어줍니다. 첫 꽃송이는 어딘가에 걸어둘 가장자리 선이 필요하므로 새 양말목 흰색을 하나 걸어줍니다. 이 새로 끼운 흰색 양말목은 꽃잎 5장 중에 위에 2장, 아래쪽에 3장이 가도록 위치시킵니다. 꽃잎은 모두 가로선이 보이는 쪽으로 둡니다. 가로선이 있는 쪽이 앞입니다. 두 번째 꽃송이가 완성되면 먼저 만든 꽃송이를 통과하고 나온 흰색 연결선을 두 번째 꽃송이에 끼워줍니다. 꽃잎이 위로 2장, 아래로 3장이 가도록 하는 것이 무게중심이 아래로 향하게 되어 자리를 잘 잡게 되고 보기에도 좋습니다. 양끝 흰색 양말목을 한쪽에서 다른 한쪽을 잡고 힘껏 잡아당기면 연결됩니다. 꽃잎 모양을 손으로 잘 만져주면 예쁘게 피어납니다.
원하시는 색으로 예쁘게 꽃을 만들어 교실 분위기를 살려보시기 바랍니다. 교실 복도 쪽 창문에 걸려면 꽃 7송이 가랜드가 적당했습니다. 필요하신 곳에 따라 꽃송이를 달리하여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